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검찰이 대장동 성남FC 묶어서 이재명 구속영장 청구 가닥. 네, 이러한 기사가 파이낸셜 뉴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 대장동 성남FC 묶어서 이재명 구속영장 청구 가닥. 네, 피의자 진술 확보 후에 내달 초에 영장을 청구한다. 네, 이러한 입장이고, 국회 체포동의안 부결되더라도 보완 작업 거쳐서 영장을 재청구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검찰이 두 사건을 병합해서 이재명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신병 확보 차질을 빚어도 영장 재청구 방안까지 고려 중이다. 네, 이러한 것을 검찰이 흘렸나 보죠. 그러니까 이러한 기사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이 검찰과 이재명, 민주당의 이 대립이 또 심화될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국민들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비리 의혹 대선, 윤석열, 이재명 비리 의혹 대선 2차전이 한 사람은 대통령이 되고 한 사람은 당대표가 돼가지고 계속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민주당이 원하는 바대로 이재명 그리고 김건희 특검을, 쌍특검을 실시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완전히 수사도 독립이 돼가지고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민주당도 원한 대로 김건희, 이재명 쌍특검으로 가는 것이, 그리고 국민들이 날카롭게 지켜보는 것이 그게 합리적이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정성호 이재명 구속영장 청구 시에 당론 아닌 의원 개인 판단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당론으로 결정할 수는 없다. 검 야당 탄압 수단으로 수사권 이용, 네, 이러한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네, 친명계 좌장으로 분류가 되고 있는데 정성호 민주당 의원이죠.
네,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개별적으로 판단해야 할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고민정은 이재명 구속영장 청구 검사 이름 100년 동안 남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건 올바른 발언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그래서 의혹이 있으면 철저하게 수사를 받아야죠. 그래서 고민정도 정신 차리고 차라리 김건희, 이재명 쌍특검을 강력하게 하고 이거 관철을 시켜야죠. 관철을 시켜가지고 국회의장을 설득을 하든 국민을 설득을 하든 해가지고 관철을 해야지, 뭐 검사가 당연히 수사하는 건 당연한 건데 뭐 100년 동안 남기는 뭐가 남습니까? 응? 고민정 잘못하면은 100년 동안 이름 남는 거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그거는? 네, 그렇기 때문에 쌍특검을 통해서 공정하고 명확하게 수사를 해야지 감정이나 선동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감정이나 선동으로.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결국에는 민주당은 김건희, 이재명 쌍특검을 대국민 설득을 해야 한다. 그리고 국회의장을 설득을 해가지고 직권 상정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쌍특검으로 가야 된다. 아니면은 이거는 계속 싸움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국민만 힘들어지고 이 경제 위기 속에서 결국에 피해보는 것은 돈 없고 힘없는 백 없는 국민들이다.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